안녕하세요. 日本では大学に通っていて薬学を勉強しています。
예, 일본에서 약학부 대학교를 다니고 있는 니시오카라고 합니다.
우리 홍현 씨도 그 제약회사 다녔었거든요.
제약회사 나왔어요. 맞아요, 맞아요.
여자친구 있냐고 물어봐 주세요.
아, 여자친구 있으세요? 여자친구 있으세요?
ます。ます。
아, 예.
여자친구 있습니다. 예.
없었는데 급히 생겼네. 없는데
없는데 있다고 한 것 같아요.
말이 필요 없습니다. 먼저 여러분께 니시오카의 멋진 실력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야, 이거 이 오락기 추억이 돋네요. 야, 이 브라운관.
마스터. 와, 마스터.
마스터, 마스터.
마스터가 제일 어려운 레벨인데.
자, 레디.
떨려.
뭐야?
보는 재미도 있어.
왜 안 내려? 아, 보는 재미가 뭐 있어? 그냥 내려오는데.
왜 그냥 내려와?
아니, 왜 이렇게 빨리 떨어져?
아, 지금 실제로 하고 계시는 거죠?
벌써 몇 시간 산 거야?
막대기 저기다 넣었었어야죠.
막대기 이쪽 꼽았어야지. 막대기 이쪽 꼽았어야지.
실수인가?
실수다. 이거 완전 잘못 넣었어.
야, 이거 실수. 야, 이거 실수. 실수가 심해지네.
계속, 계속.
어떡해.
돈 넣어놔요, 돈 넣어놔, 이어서 하게.
에이, 죽었겠다,
힘들다, 이건 힘들어. 이건 힘들어.
죽지 않았어요?
이건 힘들어요. 이건 힘들어.
하나하네.
어?
어? 어? 안 돼.
뭐야, 대박. 쓰리 콤보.
끝이 없어요?
야, 다 죽어가는 거를 또 살리고 있어요. 야.
자, 이제 안 보여, 안 보여.
진짜 빠르다. 대박이다. 진짜 빨라.
박수! 자, 지금 이게 단계가 999단계까지 있는데 저희 끝판을 향해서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끝까지 가보자 이거죠?
네.
아, 900, 900, 레벨 900을 찾는 거예요.
자, 레벨 막 올라가고 있어요. 레벨 막 올라가고 있어요. 990단 넘어갑니다. 자,
투명 가요.
90단 넘어갑니다. 자,
투명 가요.
대박이다.
투명! 투명!
와, 이게 뭐야? 만들기가 올라가고 스페셜 데미지가 올라가고 있는데
소리 질러!
아, 이거 데크 위에다가 자막 올라가고 있는데 하고 있어요.
와. 야, 이게 말이 됩니까? 시청자 여러분들?
게임 끝까지 간 거야.
기수 씨.
사실 저희 집이 어렸을 때 그 제가 17년 전에 오락실을 동네 오락실을 한 적이 있거든요. 저희 어머니가 가장 싫어하는 손님상이에요. 일명 진상이라고 하는데.
근데 말이죠. 조작한 거 아니죠? 이게 안 보이는데 어떻게 이게 쌓고 어떻게 이게 없애고 이거 말이 안 되거든요, 사실요.
조작,
네가 해봐, 네가 해봐, 네가 해봐. 말이 많아.
블럭은 랜덤으로 나오기 때문에 미리 외울 수는 없고요. 예, 다음에 어떤 블럭이 오더라도 제대로 놓을 수 있게 머리를 써가면서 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자, 우리는 투명 단계를 한 번도 못 봤는데 이 테트리스의 비밀이 있는 게 끝판왕까지 깨면 서비스로 투명 단계를 주는 거예요.
처음 봤어요. 서비스로.
오늘 그 점을 처음 알았습니다.
저는요, 그리고요, 만든 사람 이름이 올라가는 것도 처음 봤어요.
네.
처음 봤어요. 예.
영화인 줄 알았어요. 한편의 영화인 줄 알았어요.
영화 제목이 올라가네요.
자,
아니 근데 어떻게 이게 감각적으로
유미연 씨.
네.
빈칸을 쏙쏙 채워버리는데 언제부터 왜 이 게임을 시작했는지가 되게 궁금하거든요.
だいたい10年ぐらい前に
10년 전에 재미 삼아서 시작을 했는데요. 우연히 오락실에서 고수의 플레이를 접한 다음에 꼭 저렇게 돼보고 싶다고 생각해서 맹 연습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연습을 아주 열심히 할 때는 눈을 감아도 테트리스가 왔다 갔다 할 정도로 예, 연습을 했고요.
맞아요.
그 결과 5년 전에 테트리스 인기 최절정일 때 일본 대회에서 우승을 했다고 합니다.
대회가 있구나.
아니 근데 저는 참 신기한 게 지금 이제 PC방으로 거의 바뀌었잖아요. 그 문화 바뀌면서 오락 문화도 많이 바뀌었는데 사실 저 테트리스 하는 걸 전 요즘 친구들한테 본 적이 없어요.
그러게 많이 못 봤어요.
그러나 우리나라에는 인터넷 테트리스가 아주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고요.
온라인으로.
PC 테트리스로 다져진 최고의 한국 테트리스 지존이 뒤에 기다리고 있습니다.